안녕하세요. 최쌤의 농업톡톡의 최쌤입니다. 어제 영상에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라고 했는데요. 진짜 평소보다 좋아요 수가 많아가지고 감동받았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원래 심은 나무가 잘 살지 못하고 잎이 이상하거나 마르고 결국 나무가 제대로 활착되지도 못하고 죽는 경우가 자꾸 발생이 되어서 그 내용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샤인이 돈이 된다고 하니까 땅이 있으신 분들은 300평부터 많게는 2000평까지도 재배법은 전혀 모르시고 진짜 무작정 시설 투자하시고 포도밭을 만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작정 포도밭을 만드실 때 퇴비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넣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다 하루라도 빨리 하고 싶으신 마음으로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의 퇴비를 넣고 또 급하니까 바로 심어버린다는 것입니다. 일전에 예로 들었던 1500평에 5톤차로 15차 넣은 사례를 보여드렸었는데요. 결국 열매를 제대로 수확해 보지도 못하고 2년까지 버텨보다가 심은 지 3년째인 올해 결국 시설을 해체하고 다른 땅으로 옮긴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 밭에 토양 전기 전도도가 18까지 올라가 있었습니다. 염류장애 때문에 작물이 자랄 수가 없습니다. EC라고 하는 토양 전기 전도도는 토양 속의 무기양분 염의 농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기준치가 2 이하입니다. 그런데 이 밭은 18.5입니다. 뿌리가 자랄 수가 없습니다. 토양 속에 비료분이 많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뿌리가 물을 흡수하는 원리는 삼투압 원리입니다. 양분 농도가 낮은 쪽에서 높은 쪽으로 물이 흡수가 되는데요. 토양의 염 농도가 뿌리의 양분 농도보다 높으니까 뿌리가 수분을 흡수를 못하고 오히려 뿌리의 수분이 빠져나가서 뿌리가 죽겠죠. 그러니까 수분을 흡수하지 못하니까 한창 건강해야 할 때에 잎이 다 말라 죽는 것입니다. 뿌리가 물을 흡수하는 원리 삼투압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에서도 수차례 말씀드렸습니다. 배추를 소금에 절이는 원리와 똑같습니다. 비유하자면 토양의 염 농도가 높으면 극단적으로 뿌리가 절여지는 것이 되는 것이죠. 반대로 시들시들한 배추를 맹물에 담가 놓으면 배추 속의 양분 농도가 높으니까 물이 배추 속으로 흡수되어서 배추가 팽팽해지겠죠. 그런 식으로 뿌리가 물을 흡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항상 뿌리가 물을 잘 흡수하려면 토양의 양분 농도가 뿌리 농도보다 낮아야 합니다. 특히나 어린 묘목의 경우는 더욱 그렇죠. 토양이 맑아야 어린 뿌리가 물을 흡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부숙이 덜 된 퇴비가 토양 속에 들어가면 미생물에 의한 유기물 분해가 많아지기 때문에 토양 중에 산소가 많이 소모되어서 뿌리가 호흡할 산소가 부족하게 되어서도 문제가 됩니다. 뿌리는 산소를 필요로 합니다. 산소가 있어야 뿌리가 호흡을 하고 호흡을 함으로써 에너지를 만들고 새 뿌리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이 사례의 농장주는 지금은 마음을 정리하시고는 내가 좋은 사례를 만들었다고 다른 분들은 이런 실패가 없었으면 좋겠다고 하십니다. 해체한 파이프로 다른 밭에 새로 개원하셨는데 이번에는 잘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더 심각한 경우가 또 발생이 되어서 요즘 이런 분들이 전국에 계시겠구나 싶고 그냥 있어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분도 다른 일을 하시다가 있는 땅에 돈 된다는 샤인을 심기로 하신 건데요. 600평에 5톤 차가 아니라 25톤 차로 세 차를 넣으셨다고 합니다. 제가 잘못 들었나 싶어서 재차 확인했는데요. 25톤 큰 덤프트럭이 맞다고 합니다. 그래서 따지고 보니까 앞의 경우보다 퇴비량이 2.5배입니다. 600평에 75톤, 100평에 12.5톤입니다. 수치가 놀랍습니다. 심고 나서 나무가 자꾸 죽으니까 뽑아내고 새로 묘목을 사다 심으셨는데요. 새로 심은 것도 이 토양 상태 그대로는 잘 살 것 같지 않습니다. 어떤 퇴비인지 땅을 파보니 하수구 시궁창 냄새가 났습니다. 더욱이 그 퇴비를 나무가 심겨지는 곳에 더 많이 필요한 것 같다는 생각에 그쪽으로 더 많이 집중을 시켰다는 것입니다. 농약방의 상황을 얘기했더니 발근제와 아미노산을 처방해 주었다고 하는데요. 이런 상황에 그거 넣으면 잘 살겠습니까? 참 어려운 상황입니다. 넣었다 하면 빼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죽하면 많이 넣고 당장 빼지를 못하니까 시설을 해체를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제발 처음 포도밭 만드시기 전에 포도 재배법에 대해서 공부부터 하시고 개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전국적으로 재배 면적이 어마무시하게 늘었습니다. 이제는 그냥 이름만 샤인인 포도를 만들어서는 돈을 못 법니다. 더구나 부푼 꿈을 안고 좋다는 거 다 놓고 개원 후에 포도 수확은커녕 나무를 지금과 같이 키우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객토 비용, 시설 투자 비용, 노력값을 빼기 힘들어집니다. 그러니 남들 돈 번다고 아무 준비 없이 무턱대고 했다가는 2, 3년 공치기는 우습습니다. 여러분들, 포도원을 개원하고자 하실 때에는 먼저 관할 농업기술센터에 먼저 기술 상담부터 하시고 내가 할 수 있겠다, 꼭 해야겠다고 결심이 되면 밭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밭을 준비하실 때에는 특히 배수 관련 신경 쓰셔야 하는데요. 논토양이라면 상황에 따라 객토가 필요한 경우 하셔야겠고요. 원활한 재배를 위한 토양 기반을 마련하셔야 합니다. 토양 검사는 안 하시고 무작정 퇴비를 내가 넣고 싶은 만큼 넣을 수 있는 만큼 최대로 넣으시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지자체마다 농업기술센터가 다 있고 작물에 맞는 토양 검사를 무료로 다 해드리고 있는데요. 농업을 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 사실조차 모르니까 토양 검사를 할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토양 검정을 통해서 토양 산도도 체크하시고 비료나 퇴비는 필요한 정도의 최소량만 하시면 적어도 1년 차에 나무가 죽는 일은 발생이 안 될 것입니다. 다음은 연동하우스에 올해 심은 나무의 잎의 이상 증상입니다. 샤인을 심어놓고 온실에 화초처럼 키우시는 분입니다. 심어놓고 초기에 농장에 한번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요. 한낮에 뜨거울 때는 커튼을 치신다고 하시기에 작물은 기본적으로 햇빛을 보아야지 광합성을 하고 살아갈 수 있으니까 커튼은 이제 치지 마시고 날이 더우니까 측창 천창을 열어서 환기를 시키라고 말씀을 드렸고, 비료는 절대 하지 마시고 활착이 되고 난 후에는 물도 최대한 아껴서 나무가 스스로 물을 찾아서 뿌리를 발달시키도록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 말은 전혀 듣지 않으셨어요. 5일에 한 번씩 정해놓고 관수하시고 발근제, 영양제도 매번 주었다고 합니다. 측창은 닫아놓고 햇빛이 뜨거울 땐 잎이 탈까봐 커튼을 쳤다고 합니다. 결국 잎이 이상하게 나오니까 또 문의를 하셨는데요. 무슨 병이냐고, 무슨 약을 쳐야 되냐고 물어보십니다. 오늘은 휴일인데 또 전화를 주셔서는 이제 잎이 말라 죽어간다고 하십니다. 농장주의 재배 방법과 작물 생육 환경에 의한 생리장애입니다. 포도나무가 자라는데 가장 필요한 햇빛은 커튼을 쳐서 가리고 토양으로는 양수분을 공급하니 자라는 속도는 순간적으로 빠르고 대사활동은 제대로 되지 않으니까 잎이 정상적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이 밭도 부숙도 안 된 퇴비를 어마어마하게 넣었더라고요. 계산을 해보니까 100평에 10톤이 들어갔습니다. 시설을 해체한 밭의 2배입니다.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그런데다가 5일에 한 번 물을 줄 때마다 발근제, 영양제를 관주를 했다고 하니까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뿌리가 과습과 과비로 살 수가 없습니다. 뿌리가 절임을 당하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지금은 뿌리가 죽고 있지만 이런 상황에서, 이런 환경에서 잠시나마 뿌리가 조금이라도 나오고 살았다는 것이 더 놀랍습니다. 왜 이렇게 퇴비와 비료를 맹목적으로 사랑하시는 거죠? 여러분들 아기 키울 때 생각해 보세요. 아기가 태어나면은 처음에 조미료라고는 전혀 없는 그런 모유를 먹고 이유식을 시작할 때에도 아무런 간을 하지 않은 죽부터 끓여 먹고 서서히 커가면서 조금씩 어른들이 먹는 것들을 최소한으로 주잖아요. 그런데 어린 포도 묘목한테 도대체 왜 이렇게 짜고 발효도 안 된 퇴비를 죽을 정도로 먹으라고 주시는 걸까요? 정말 너무 가혹하세요. 포도나무도 깨끗한 토양에 맹물만 조금씩 먹어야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하나하나 일일이 모든 사례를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물과 비료를 많이 주어서 죽는 일들이 한두 건이 아닙니다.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 제발 퇴비와 비료 사랑, 물 사랑 이제 그만 좀 멈춰 주시길 바랍니다. 세상 만사가 모든 것이 기본에 달려 있습니다. 작물 생육의 기본은 95%를 차지하는 것이 햇볕을 통한 광합성과 뿌리의 양수분 흡수입니다. 문제가 생긴 현장을 보면 대부분 이 기본은 빠지고 비료로 작물을 키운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 일어나는 대부분의 문제들이 기본을 지키지 않아서 생기는 문제들인데 그것을 모른 채 문제가 생기면 또 비료를 찾으십니다. 기본이 충실하고 보조적인 역할로 비료와 기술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기본이 없이는 비료와 기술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꼭 농사의 기본을 생각하셔서 더 이상 퇴비와 비료 과습으로 나무가 죽는 일이 발생되지 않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부푼 꿈을 안고 샤인머스켓을 심어 놓았는데 포도를 한 송이 맛보기도 전에 심자마자부터 문제가 생기는 일들이 자꾸 발생이 되어서 더 이상 이런 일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좀 말씀드렸습니다. 늘 부족하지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최쌤이었습니다.